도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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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화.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
내가 기지를 지켜야겠다, 안 되겠다.
길을 지켜야겠다고? 내 레시로는 내가 더 잘 지키는데?
그러니까 러시 너가 하고 있는데. 봐봐. 침대 깨지면 다 없다니까?
아니야, 침대 장식용.
뭐, 맨날 지면서 침대 깨지면.
아니야.
아빠가 진짜 침대 지킨다. 나 3tier 이후에 진출한다.
잠깐만, 우리 집 강한데?
엄마 끊겼어.
나가?
아니야. 너 해, 셋이 해니 아빠랑 해.
왜?
뭐 끊겼어. 해, 그냥. 엄마 없이.
응.
연결이 끊겨버렸어.
우리 티어를 담당해줘, 엄마.
요즘 뭐 안 맞다니까. 서버가 안 좋아, 진짜, 요즘에.
아니야.
진짜야.
왜 배우를 왜 그렇게 하는 거야?
아빠 나한테 해야겠다. 아빠가 해야지.
그 다음 판 엄마도 같이 하자, 어때? 심하게.
음,
오케이? 아빠, 자, 다이아게. 이렇게 다이아 막 먹어줘야지. 역시 실력파, 이도경. 녹화하고 있어, 엄마?
음. 엄마가?
있다.
응, 응, 하고 있지.
자, 1tier 올려. 오케이, 1tier. 응, 잠깐만.
도경이 애매해 몰아줄게. 그러면 좀 이따.
응. 오! 안 돼! 나 죽었어. 내가 역할을 다 했다. 내가 티어 담당해줬다. 첫 번째. 나 이거 레시밧줄 언제 사지? 아빠, 최고.
나 지금 처음 뭐하냐, 이런데?
슈.
아, 계속 왔다. 아, 어? 자, 앞에. 아, 아깝다.
나이트, 나이트.
한 개 계속 와봤다.
오케이. 까비 아깝다.
이 까비 알아서. 저기 용이 있는데? 아, 어디 부셔. 아, 어디 부셔. 오, 살려줘. 살려줘. 오, 안 돼. 오, 안 돼, 돼.
엘도 너무 세.
응?
엘도 너무 세다고.
얘도 쎄.
체력이.
내가
다이아 가디언.
다이아곤? 다이아곤? 다이아곤 났어?
다이아 가디언 자.
아빠가 대장이야?
응?
지금 내가 1인자야, 아빠. 아빠 그거 알아? 지금 내가 1인자야.
뭐 진짜야?
응. 몰랐어? 아빠?
응?
몰랐어?
응, 그냥
아빠, 다이아 몇 개 있어?
하나.
자, 일단 나한테 줘봐. 오케이, 두 개만 더 있으면 돼. 오케이. 하나 더 왔으면 됐어. 이제. 아, 까비 알라서.
나오면은
녹화되는 거 여기 보이죠? 킴박주? 자, 아빠, 우리 팀 하나 지금 뭐야? 3티 올려 아니면 이거 올려? 시대.
밑에 올려.
철죠?
뭐, 앞에 먹었어? 야, 먹어. 어, 됐지.
응. 나 지금 양털만 지금 400개가.
신나야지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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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디 보자. 저, 하나 지금 뭐야?
아니, 3대1은 좀 너무하지.
응.
3대1은 좀 너무하지 않아? 많이 너무하지 않아, 아빠가? 그렇지, 아빠.
네가 그 앞으로 갔잖아. <laughs>
가자! 이렇게? 들어가자! 한 사람이 나왔어? 한나 왜 빠져 있었어? 세 사람은 살아야지? 세 사람이 바로 한나였나? 어. 헉! 나이스. 이제부터 사냥 시작. 오! 이거 절대 안 죽는다.
아빠가 이따가 애매 다 줄게. 다 팔리면은 모아서.
아빠 목소리도 나와? 응?
응.
예매 있어? 아빠. 우리 팀이 침대를 깼대.
오, 잘했네.
나 아니야.
탈퇴했네 벌써?
내가 안 했는데?
무슨 탈퇴했지?
제가 했나 보다.
잘했네. 이거 열심히 다 모아서 애매 간다고 도경 줄게요.
택티컬 보호가 나오다니?
있어봐요. 다 바꿔줄게. 애매도 많이 필요하지, 도경이.
응.
응.
내 킬이야. 안 돼! 괜찮.
애매 몇 개 필요하냐?
1000개.
아, 잠시만. 빨리.
잠깐만, 저거 내가 뺏어 먹었나? 우와! <laughs> 이거 내가 뺏어 먹었어.
피해! 도망쳐. 란스론. 도망쳐. 도망쳐. 아빠 이제 어마어마하게 키우려고? 응?
응?
어마어마하게 키우려고? 저거 아무도 안 먹었는데?
저게 뭐 무슨 검이야?
나? 철검.
갑옷은?
갑바 철.
아빠? 아빠 모았다가 이게 2가 되면 다 바꿔줄게.
응.
있어봐.
하하. 아빠 그거, 아빠 몰라? 몰라?
응.
내가 다 뺏어먹은 거?
괜찮아?
많이, 많이 해본 일이어가지고.
응.
나 속도 어때? 어때?
응?
엄마한테, 엄마 나 속도 어때?
응.
몰라.
바꿀 때는 왜 M에 두 개 안 나오냐? 두 개가 지금 모으고 있는데 지금 두 개 모으고 있는데.
너 잘하지?
응?
<laughs>
일로 와. 일로 와서.
어.
내가 또 이렇게 바꿔야겠다 그냥. 좀 더 바꿀게.
안 돼, 우리 집 죽어버렸어.
응?
우리 집 죽어버렸죠.
기다려봐. 다음 턴에 아빠 다 바꿔볼게. 기다려봐. 다음 턴에 M에 다 바꿔볼게 아빠가.
응. 안 돼.
뛰고 다니 앞에 야지. 아들이야?
응?
앞에 뛰댕기지 아들이야?
아니야.
아니야?
음.
땀땀이 뛰면서 내가 뛰고 지금? 이놈 봐라. 이놈 봐라.
나 간다. Nice cut! Nice cut! 다이아 갑바 입을게. 나 다이아 갑바 입은다. 나 다이아 다갑 입는다, 아빠.
어, 이거?
다갑 입고 왕창사. 아, 이렇게 잘하면 죄송. 아빠, 이따가 우리 스폰키 입고 이따가 아빠 다 왕창 많아지면.
응? 응. 왜 일로 와봐. M 줄게. 우선 M 줄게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나 지금
아빠 M 46개 있어.
우리 좀 어디가 저거
죽지 엄마. 그냥 마을로 와보라, 죽을 것 같으면. 맞지? 마을로 와보라.
바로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. 블랙홀에 빠졌었다고.
이게 와보라, 와보라지. M 지금 50개 있어. 빨리 와.
M 50개 있다고?
어, 빨리 와라니까, 오라니까.
나 지금 가고 있어.
어, 빨리 와. 그냥 타고 와. 싸우지 말고.
어디? 이게 이게 나 왔어.
죽지 말고. 와라. 이 받아.
응.
M 몇 개 부족해 말해. 바꿔줄게, 바꿔줄게. 맞지?
응.
다 사, 안 사? 다 M 받아 사.
잠깐만. 60개다.
봐. 모자랑 바꿔도 거.
간다.
뭐, 이 새끼, 앞에. 이도경이야?
아니야.
뭐야, 저거 있어.
걔야. 한나.
몇 개 필요해? 애매.
이제 24개?
필요하다고?
어.
기다려줄게.
잠깐만. 완참 많아, 아빠 지금?
24개?
어.
써봐.
아빠. 이게 더 세요. 엄마, 이게 더 쓸까? 아니면 이게 더 쓸까?
자, 배, 먹어. 됐지?
응.
이제 아빠 사.
이걸 기다렸다.
헤드헌터! 헤드헌터. 아빠, 나 헤드헌터.
좋아.
오, 우리 팀 잘하는데?
볼게.
우리 팀 한나야, 아빠.
맞나?
현나야, 현나.
뭐 자꾸 뭐냐, 벌써.
도경이야.
어? 보이드다, 보이드가.
괜찮아, 나 보이는 건 괜찮아. 저 75 데미지? 90, 100? 이것이 더 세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그냥 혼내줄게.
아빠도 에메가 한번.
안녕하세요.
이겼다.
15kill. 또 할까?
여기까지.